새로운 미래가 시작된다. 6차 마이너 MBC 게임 스타리그 본선 진출전 6조의 경기를 보고 계십니다. 참 재밌습니다. <laughs> 예.
네.
피터 선수와 박종수 선수의 경기 1라운드는 박종수 선수가, 2라운드는 피터 선수가 가져갑니다.
예.
<laughs>
와, 피터 선수의 그 얼굴만 봐도 이제는 재밌을 것 같아요.
네.
와, 진짜 재밌는 경기 자주 펼치고 그러니까. <laughs> 예.
독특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은 박종수 선수는 피터가 뭘 쓸지를 또 고민하게 생겼어요.
예, 굉장히 한 번은 말리기 시작하면 끝없이 말리게 만드는 그런 그 플레이를 하고 있습니다.
<laughs>
피터 선수.
예. 네.
예, 그에 반해서 상당히 진지한 표정을 짓고 있죠.
참, 예. 뭔가 좀 즐기는 듯한 <laughs> 모습이 많이 보입니다.
예.
예, 피터 선수 같은 경우는, 참, 어찌 보면 게임 참 이상하게 하죠. <laughs> 네, 그렇긴 한데, 모든, 그러니까 프로토스가 활용할 수 있을 만한 모든 카드를 활용을 하면서 견제 플레이를 해주기 때문에 한 번 한 군데가 뚫리기 시작하면은 여기저기가 다 뚫리기 시작을 합니다.
그러게 말입니다.
예, 단단하게 지키고 확장 위주의 플레이를 해서 전혀 견제를 염두에 두지 못하게끔 만드는 방법이 가장 그 피터 선수를 제압하는 쉬운 방법이 아닐까 생각이 드는데, 이번 맵은 또 레이드 어설트입니다.
네.
견제 플레이가 아주 빛을 발할 수 있는 맵이거든요.
그러게 말입니다. 예.
셔틀을 활용하게 되면 공중상의 거리가 가깝기 때문에 끊임없이 상대방을 찌를 수 있고, 앞쪽으로 가는 길, 뒤쪽으로 돌아가는 길, 여러 가지 공격 루트가 있기 때문에 피터 선수가 이번에도 힘을 발휘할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드네요.
네. 아. 그 전장입니다. 레이드 어설트 만나보시죠.
예, 바로 전 경기와 마찬가지로 이 피터 선수와 박종수 선수가 정말 재밌는 게임을 할 수 있을 만한 맵입니다. 뭔가 상당히 복잡해 보이고 공중거리 가깝고 하다 보니까 예, 별의별 그 재미난 상황이 많이 연출될 것 같은데요. 그 앞마당 이후에 미네랄 멀티까지 가져가고 나서 센터 지역에서의 그 힘싸움에서 밀리게 된다면 추가로 멀티를 가져가기가 상당히 힘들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미네랄 멀티 그리고 혹은 자신의 앞마당 멀티의 자원이 다 이렇게 소진될 때까지는 무조건적으로 센터에서 살아남는 자만이 승리를 할 수 있습니다.
예. 예. 레이드 어설트. 자, 이제 잠시 후면 이제 3라운드가 시작이 될 텐데, 역시 지금까지 맛봐왔던 프로토스 대 프로토스전과는 상당히 맛이 다른 경기를 두 선수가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자, 하지만 이 한 경기를 통해서 어떠한 선수는 상당히 긴 기간을 또다시 오프라인에서 와신 상담을 해야 되고, 한 선수는 마이너 리거가 됩니다.
예.
3라운드 시작합니다.
자, 새로운 미래가 시작됐다. 6차 마이너 MBC 게임 스타리그 본선 진출전 6조의 경기 피터 선수. 예, 보는 사람으로 하여금 참 즐거움을 주는 피터 선수가 그런 경기 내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헥사트론의 오늘 도전자 세 선수 중에 송전자 세 선수 중에 과연 피터 선수가 살아남을 수 있을지. 자, 박종수 선수. 예, 맵이 지금 레이더 어설트 상당히 정신없는 맵이 되겠습니다. 과연 박종수 선수 거기서 피터 선수의 견제를 어떻게 막아낼지 한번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레이더 어설트 기습으로 출발합니다. 박종수 선수입니다. 박종수 선수는 파란색을 끼고 위쪽에서, 피터는 연두색을 끼고 아래쪽에서 경기를 시작했습니다. 6시입니다. 6시 피터, 12시 박종수.
또 경기에 임하는 그 표정 자체가 그리고 자세 자체가 다르죠. 피터 선수. 1경기 때만 하더라도 그 카메라를 막 지그시 이렇게 막 바라보고 예, 그런 모습이 상당히 계속 보였었는데 1경기에서 아무래도 유리한 상황에서 역전을 당하다 보니까 아 진짜 이번 정신 차리고 집중하자라는 생각으로 하다 보니까 그렇게 멋진 경기를 만들어낸 것 같아요.
느끼하게요. 예. 박종수 선수가 지금 이 경기를 통해 상당히 더워하고 있습니다. 예.
그만큼 치열했다라는 얘기죠. 예.
여기저기 정신없었죠.
네.
분위기상으로는 분명히 박종수 선수가 좋은 부분도 있었거든요.
네, 멀티도 빨랐고, 게이트 확보도 잘했고, 물량 구성이라든가 또 물량을 운영하는 능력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박종수 선수가 앞섰습니다. 그러나 단지 예측하지 못했던 것은, 예, 피터의 유닛 운영이죠.
아, 뭐 어떤 초반에 pylon 견제까지부터 해서 상당히 피터 선수를 곤혹스럽게 했었어요.
예. 그만큼 또 자신감도 있었고 말입니다. 첫 번째 경기를 예, 그렇게 이겼기 때문에 박종수 선수가 뭐 자신감도 있었고 이랬을 텐데 피터 선수의 예측 못한 플레이에 그대로 흔들려 버리면서 결국 박종수 선수 치열한 싸움 끝에 패배를 했어요.
예.
예.
자, 박종수 선수의 probe 이번에도 먼저 내려옵니다.
예. 피터 선수가 이제 레이드 어설트에서 플레이할 때의 뭐 좋은 점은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 가스 견제.
가스 견제 들어갑니다. 박종수 선수 원천 봉쇄하겠다.
네.
예.
견제 템포를 늦추겠다는 생각인 것 같습니다.
예.
테크 트리 차이가 좀 중요하게 작용할 수 있는 맵이거든요. 공중거리가 가깝고 지상은 멀기 때문에요.
혹시 저게 two gate인가요? 뭔가요?
two
예.
예.
gate입니다.
예.
예, 가스 견제 지금 당했기 때문에 게이트웨이 바로 올렸죠?
네.
예. 그 돌아가는 그 덩어리 자체가 pylon보다 크죠, 게이트웨이는.
예.
자, 가스가 완성이 됐습니다. 박종수 선수 가스 견제, 피터 선수의 probe가 와 있고요. 역시 박종수 선수 two gate 완성했습니다.
Two gate 짓고 그 assimilator를 짓겠죠.
예.
저 assimilator를 상대가 이제 지었다가 취했다 막 이런 식으로 막 할 수도 있겠지만 그 분명히 자원 손해가 지속적으로 나게 되는 것이고 컨트롤하기가 상당히 복잡하기 때문에
피터 선수 복수를 합니다.
야, 보복 견제에 들어가죠.
네. 역시 가스러시를 하고 있는 피터.
상대방이 먼저 냉큼 지어놓은 상황이 아니라면은 자신만 당하면 안 되죠. 똑같은 상황을 만들어 가야죠.
네.
아, 그러면서 probe 저 뒤쪽에서 미네랄 못 캐게 막.
그리고 가스 쪽으로 또 들어가서 바꾸고요.
예,
물고 있는 걸 바꿔주고, 그 다음에 다시 미네랄 쪽에 가서 목핵에 또 다시 미네랄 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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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네랄을 캐다 말다, 캐다 말다, 이런 식으로 해도 되긴 되는데, 좀 귀찮았나 보네요.
네.
네.
자, 이렇게 견제가 시작이 됐습니다. 두 선수의 신경전.
아, zealot 한기까지 박종수 선수가 보냈습니다.
예. 혹시 또 하나요? 또, 아, 예, 이번에 피터 선수가 있군요. 예. 저 assimilator는 피터 선수의 것입니다.
저런 소수 zealot 들어왔을 때, 예, 컨트롤, 오, 와, 잘 받았어요?
그런데 probe가 probe를 잡아냈습니다.
예, 잡았죠.
네. 야, 처음부터 정신없어지는데 두 선수. 자, 피터 선수의 probe가 다시 한번 들어가 봅니다만은 이미 assimilator를 소환되고 있는 중, 이 zealot이 따라붙기 시작합니다. 야, 저 probe 장수합니다.
뭐, 그렇죠. zealot, 견제를 할 수 있었던 probe를 잡아줄 수 있는 zealot이 사라진 경우에는 저 probe가 그다지 지금 할 리가 없거든요. 빙빙 돌 수밖에 없어요. dragoon이 나올 때까지. 지금 저 zealot만 가지고는 저 느려가지고 저 probe를 어떻게 잡겠습니까?
예. 잘 빠져나갑니다, probe. 아, 피터 선수의 probe를 잡힙니다.
<laughs> 저런 거 하나하나도 되게 큰 거거든요. probe가 dragoon이 나오기 전에 살아남느냐 못 남느냐 이런 것도요.
예.
저기서 저기서 때리고 있네요. 저 probe가.
아, 예, zealot 한번 예.
결국은
점사했으면은 그대로 잡혔을 뻔 했는데,
그랬더니만 이제 박종수 선수가 다시 zealot을 끌고 내려오기 시작합니다. 아, 박종수 선수 probe 오래 살립니다. 자, 잡히고 맙니다만.
지금쯤 되면 dragoon 나올 때도 됐고, 예, 꽤 오래 살린 건 맞아요. 근데 지금 저렇게 zealot들이 무작정 다 나가긴 좀 불안하다는 생각도 들 텐데요. 혹시라도 상대방 zealot이 막 어디 한 군데라도 막 숨어있을 가능성이 많고 숨길 만한 지역도 많거든요.
예, 레이더 스프.
자, 역시 robotics facility.
네.
박종수 선수는 사거리요.
다수 zealot으로 압박해주고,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 공격을 선택을 하겠죠. 피터 선수는 일단 로보틱스가 올라가야 공격 시작입니다.
예.
예.
아, 그리고 저 dragoon들 두 기는 저 zealot을 따라가서 때려줘야죠.
그냥 입구 쪽을 막아놓는데, 전념을 하고 있습니다.
예, 상대 dragoon이 저 zealot들과 합류되기 전까지는 안 맞고 때려줄 수 있거든요.
피터.
dragoon 컨트롤만 해준다면.
네. 다시 한번 다가와보는 박종수 선수의 zealot. Probe가 나갑니다, 피터 선수.
띵 돌아가네요.
네, 역시 사거리 아직까지 로보틱스는 보이지 않고 있는 박종수 선수.
아, 최대한 컨트롤을 하는, 예, 그런 모습을 좀 봤으면 좋겠는데요, 피터 선수에게.
네.
아, 아쉽네요, 이건 좀.
옵서버 뜹니다.
저 zealot을, 예,
압박시킨 다음에 멀티네요. 네, 박종수 선수는.
네.
유닛으로 꾸준하게 압박해주고 probe 보내서 상대방 유닛 체크해주고, 유닛 체크하다 보면은 상대방이 어떤 그 체제를 밟고 있는지도 어느 정도 대충 감으로 잡을 수 있거든요.
예. 피터 선수 확장인가요? 일곱 쪽을 향해 가긴 했습니다만은, 아, 그대로 올라가네요.
안전하게, 예, observer로 혹은 probe로 상대방의 병력이라든지 그 팩토리 체크해주면서
예.
예, 예.
공격하겠다는 것 같죠.
박종수 선수 zealot 꾸준하게 생산하면서, 예, 생산해놓고 dragoon 생산하면서, 그 다음에 그 probe로 유닛 체크해주고, 아, 견제 대비 다 해놓고 말입니다.
예. Dragoon들 머물고 있죠?
네, 지키면서 멀티, 뭐 이런 것들을 지금 머릿속에 생각을 하고 있고, 역시나 피터 선수 로보틱스 올라간 다음에 옵저버 생산할 체제 갖춰놓고 서포트 베이까지 올라가네요.
역시나, 예. 예.
그리고 이제 저렇게 그 박종수 선수의 probe가 먼 군데로 왔다 갔다 돌아다니는 것은 워낙 기습적인 곳에다가 멀티를 자주 하니까, 지금도 그렇지 않습니까?
예.
앞마당부터 대부분 가져가는데 미네랄부터 가져가고 견제하면서 앞마당 먹습니다.
<laughs>
예.
예, 유닛 생산하면서요.
예. 그 경기를 함께 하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왜 저기다 지어 도대체? 라는 생각을 하게 만들, 예, 상당히 독특한 그런 플레이죠.
네.
자, 일단 observer가 올라가 봅니다. 상태 파악하고, 피터 선수의 셔틀이 일단 붕붕 떠 있고요.
예.
예, 좀 불안하다는 생각도 할 수 있겠죠. 상대방의 dragoon들이 센터 지역으로 오게 되고, 저 셔틀이 상대방의 본진 쪽으로 갈 수 있거나 앞마당 쪽으로 dragoon과 합쳐서 이렇게 갈 수 있는 그 갈림길이 상당히, 예, 가깝거든요.
박종수 선수 앞마당 안 가져가고 있죠?
예.
자, 그리고 박종수 선수 robotics support bay를 올립니다.
Robotics support bay 올리기 전에 셔틀이 먼저 나왔습니다.
예.
예. 뭔가 좀 손발이 안 맞는 듯한 그런 그 느낌도 좀 드는데요.
셔틀 한 기 뽑고, 옵저버 한 기 뽑고, 뭐 리버 뽑는, 예, 그런 식으로 가는 것 같네요. 첫 경기인가에도 아마 그랬던 걸로, 예, 기억이 나네요.
예.
지금 피터 선수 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리버는 나오지 않은 상태 피터.
일단은 멀티는 조금 상대방이 기본적으로 뭐 가깝긴 합니다만 알아채기 힘든 곳에 미네랄 확장기지부터 먼저 가져갔고, 이렇게 되면은 리버와 예, 지금 나와 있는 병력으로 언덕 쪽에서 지키면서 플레이하면 되죠. 예.
와, 멀티, 미네랄 멀티 나온 게 진짜 정말 다행이네요.
리버가 얼른 그 대신 나와야 됩니다. 리버가 얼른 나와서 언덕 쪽에서 완벽하게 지키고 공중거리 가깝기 때문에 셔틀 speed up만 되면은 그냥 쭉 나가서 견제해주면 되거든요.
예.
자, 일단 미네랄 멀티를 가져가는 것을 확인하는
예.
예.
박종수 선수. 그래서 움직이기 시작을 합니다. 병력들이.
예, 옵저버로 저 병력이 어디로 갈지를 제대로 체크해줘야죠.
네.
피터 선수.
병력이 그래도 우르르 몰려간다고 하더라도 그 병력, 예. 지금 따라가면 안 될 것 같습니다. 박종수 선수가 병력상으로는 좀 많이 앞서거든요.
저 zealot이나 dragoon으로 돌돌 리버 감싸주면서 저 zealot 먼저 제거해주는 게 필요합니다.
자, 전장에 리버가 투입됩니다.
자, 리버 위치는 좋아요.
전장에 리버가 투입됩니다.
리버 위치 좋아요. 리버 위치 좋습니다. 자, 이거 박종수 선수 이렇게 태격하면은 이제 셔틀이 speed up이 되면은 그냥 저 셔틀로 또 여러 군데 찌르러 다닐 거거든요.
그렇다고 멀티가 빠른 것도 아니고요.
예.
박종수 선수 리버를 투입시킵니다.
근데 지금 지키면서 싸우면은, 예, 박종수 선수보다는 피터 선수가 유리할 수 있지요.
아, 저 zealot! 박종수 선수 리버 너무 험하게 잡혔어요.
예.
아, 예. 박종수 선수는 붙지 못했고, 예.
아, 그리고 dragoon들이 좀 맞았는데 말입니다.
예.
예, 본진하에서 또 피터 선수 유닛들 충원돼서, 예, 싸우면은 이거는 박종수 선수가 당연히 손해보는 싸움을 한 겁니다.
그렇겠죠.
예.
리버가 너무 험하게 잡힌 점, 그리고 마지막에 피터 선수의 리버가 한 방 맞으면서 좀 때렸거든요. 그렇다면 지금 빨리 또, 뭐 리버, 일단은 피터 선수 리버 찍어놓고 이 박종수 선수의 이 한타만 막으면 되죠.
예. 저 미네랄 멀티 쪽으로 들어갈 수 있는 입구 쪽으로 올라가지 못해요. 그 리버 한기가 없기 때문에요.
예, 4게이트입니다. 완벽하게 지금 멀티 타이밍 줄여가면서 오히려 확장할 것 같은 pylon 위치였습니다만 게이트웨이 늘려서 물량으로 부셔버리겠다라는 생각을 지금 박종수 선수가 하고 있는데, 각개격파!
그런데 피터 양쪽에서,
아, 각개격파! 언덕 쪽에서 싸우고 언덕 쪽에서 끼도 싸울 수 있다는 것이 또 문제인데요.
예, probe가 또 공격적으로 활용될 수 있죠?
예, 자, 이거,
지키면 이긴다 이겁니다.
아,
지키면 이기는 게 당연하거든요. 확장 차이가 나기 때문에.
리버 한 기 추가가, 예, 조금은 늦네요.
네. 아하, 박종수 손해봅니다.
예, dragoon들이,
아, 이거.
Probe로 비빕니다.
야, probe.
이야, 이거 피터.
유닛 많이 나오니까, probe, 잘 빠졌어요, 이번에도. 지금은 일단은 아래쪽에 내려와서 지키면서 리버로 자리 잡아놓고 싸우면 됩니다.
네.
피터 선수.
진짜 이거 아쉽겠네요. 아까 그 리버 때문에 지금 저 probe들이 나와서 공격적으로 이렇게 합세를 할 수 있었던 것도 리버가 없기 때문이었거든요. 단 그 리버 한 기가, 아, 이거 패배로 연결될 수도 있겠습니다.
아, 이제는 멀티가 박종수 선수가 상당히 많이 늦었습니다.
네. 게이트웨이만 충원되면 이제 미네랄 확장기지에서 채취되는 자원을 바탕으로 해서 유닛 꾸준하게 이제 피터 선수가 충원해줄 수 있습니다.
예.
예, 한번 강하게 밀어붙여보고, 주요 거점 장악한 다음에 견제하면서 동시 투멀티, 예, 박종수 선수의 생각인데요.
예, 그건 좋은 것 같네요.
예.
예.
이번에는 박종수 선수가 리버로!
근데 견제가 허무하게 막히면은
반응 빨라요.
야, 대충 잘하네요. Scarab이. 예, 불발이 납니다. 예.
네.
probe는 진짜 잘 빼줍니다.
예, 엄청나게 잘 빠지네요.
예.
예.
예, 여기서 또, 레이더 어설트 같은 경우에는 자원적으로 약간 밀리는 감이 있다고 하더라도, 저 언덕 지역, 예, 그 지역에서 수비를 하게 되는 경우에는 물량 차이가 있더라도 어느 정도 수월하게 막을 수 있거든요. 예,
네.
네.
박종수 선수가, 아, 이건 좀 안 되겠다. 멀티 차이도 좀 있고 해가지고 경기를 포기하는 식으로 올인 러시를 했다면은 진짜 이 경기 패배를 할 수도 있었는데, 예, 병력 잘 뺐네요.
예. 지금 박종수 선수 견제 약할 수 있습니다.
예.
만약에 이제 셔틀이, 또 셔틀에 리버를 태워서 이 피터 선수가 견제를 시작하게 된다면 박종수 선수 피해 입을 수 있어요.
예. 동시에 세 군데 멀티인데요. 앞마당 그리고 미네랄 필드 그리고 7시 쪽 박종수 선수.
아닙니다. 7시 쪽 확장기지는
예.
피터 아니네요. 예, 박종수 선수.
박종수 선수의 pylon 아닌가요?
피터가 확장기지를 가져가려고 pylon을 지어놓은 걸 보고 넥서스 안 지어지게 pylon을 미리 공사를 해놓은 겁니다.
아. 예, 넥서스가 아니고 pylon이었군요.
예, 예.
예.
주요 거점 지금 장악해놓고, 피터 선수를 압박을 해주고 있죠.
네.
압박을 해야지만 못 나오고, 못 나와야지만 자신의 확장기지를 안전하게 지킬 수 있는데, 자, 이번에는 피터 선수가 좀, 예, 정면으로 파고드는 마인드네요.
자, 그럼 멀티에.
예. 그래서 리버 한 기 이용해서 이 자신의 입구 위쪽, 그 지역을 장악하고 있는 병력들을 쫓아내야죠.
여기 말이죠.
예. 저 지역에서 리버 두 기 정도 배치되어, 좋은 위치에 배치가 되면은 앞마당 멀티 가져가기 너무 힘들거든요.
셔틀!
셔틀! 아! 바깥으로 살았는데!
리버! 리버 또 하나 잡힌 박종수 선수.
그리고 이 지역에 옵저버 하나 배치해놓고 언덕 위쪽까지 시야 확보 못하도록 해놔야 돼요, 박종수 선수는.
네.
이미 언덕 위에는 시야 확보가 되어 있는 피터.
예.
게이트웨이 늘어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아둔까지.
자, 이거 칼자루를 피터 선수가 쥐고 있는 게 아닌가요?
글쎄요, 저 자신의 앞마당 부분에 배치되어 있는 병력들을 이렇게 좀 몰아만 낸다면은, 예, 이게 가능할 것도 같은데, 뭐 일단 겉보기에는 멀티 숫자에 있어서는 밀리거든요.
예. 예, 셔틀을 활용해서 zealot, speed up zealot 넷을 내려놨습니다.
예, 리버를 그 견제에 활용하기에는 좀 불안하다라는 생각을 또 한 모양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아, 리버 로보로
리버가 또다시,
야!
돌아가죠, 로보로.
리버가 잡힙니다.
잡혔어요! 야, 이거 참, 예, 동시다발적인 전투 참 좋네요.
예.
피터 선수. zealot 4개에 상대방이 신경 쓰고 있을 거 뻔하니까 그 사이에 홀라당 올라가서 예, 리버를 잡아주는 이런 플레이들 말입니다.
예. 네.
야, 그리고 자신의 리버 투입.
예.
리버 한 기가 더 추가되네요. 저 리버 한 기가 또 여기서 사라지게 되면은 바로 그냥 뺏기는 거거든요, 이 지역은.
오, 예. 저 셔틀.
아, 이거!
아, 이게 뭡니까?
와! 이거는 가만히 있는데 박종수 선수가 리버 그 컨트롤 싸움 걸다가 당한 거죠.
예, 밀겠죠.
그렇죠.
그렇죠. 리버 있으니까.
예.
자신은 리버 있으니까 밀겠죠. dragoon들 앞에 자리 좀 비켜주면은, 그렇죠. 리버가 scarab 더, 예, 강하게 활용할 수 있죠.
예, 이 지역 진짜 중요한 위치였거든요.
아, 이거 밀고 나오겠네요, 피터 선수.
그렇죠. 예.
예, 박종수 선수가 이 지역을 소수이니까 리버 한두 개 정도로 막아내면서 이 7시 지역만 그 병력들 배치해놓고 멀티 안 주면은 그냥 이기는 거 아니었겠습니까?
네. 자, 이제 피터 선수 발업 zealot과 예, dragoon 가지고 이동하면서 리버는 견제를 떠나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아, 넥서스가 완성되면서 zealot 4개가 빠져나갔고요.
예.
자, 일단은 오히려, 예, 센터 지역 쪽 경영 시작하는 피터 선수.
상대 병력 별로 없으니까, 예. dragoon밖에 없으면 발업 zealot 그 dragoon으로 밀면서 공중상의 거리 가까우니까 리버 투입시켜서 상대방 본진 쪽에 probe 잡아주고 이런 플레이도 가능할 것 같은데, 레이더 설치에서는 또 의외로 뒤쪽으로 돌아가다가 예.
뭐죠? 예. 01업 완성되어 있는 피터 선수의 dragoon입니다. 이장군.
노업이에요. 일단은 물량 플레이를 좀 했으니까 zealot 4기 지금 뛰어 들어왔죠.
자, 견제 왔죠.
역시 <laughs> 예, 피터 선수 뒷길을 이용을 해요.
아, 여기도 발견됩니다. 예.
지금 박종수 선수는 정면 쪽으로 막 밀다가 뒤쪽으로 후 퇴각한 형태인데 피터 선수 센터에 딱 자리를 잡자마자 뒤쪽으로 돌아가는 길 적극적으로 활용하면서 예, 지형을 이용하는 그런 모습 대단히 좋습니다.
예. 예. 그리고 또, 그, 스피드,
자, 이제 갑니다.
예. 이게 뭐 없죠.
물론, 예.
예.
예, 별거 없기 때문에 미네랄 멀티 쪽을 공략하는 게 나을 텐데요.
어이구, 예.
그런데 지금 여기에도 흔들릴 수 있다는 것이 문제예요. 지역 건물 안 깨집니까? 이렇게 되면은 분명히 적이 막기 위해서 유닛들 빠져야 되고 그 사이, 그 타이밍에 피터 선수 7시 쪽에 확장 공사해놓고 유닛 모으면 됩니다. 빠져야죠. 아이, 잡혔네, 이거는.
예, 셔틀 잡힙니다.
와, <laughs> 이건 또, 예.
그런데 일부 병력이 오는 zealot 셋이 업그레이드 되는 zealot이 일단은 들어와서 dragoon들 쫓아냅니다.
야, zealot 3기! 예, 이게 리버 2기가, 리버 1기와 zealot 2기가 본진 쪽에 떨어졌었기 때문에 이런 효과를 볼 수 있는 겁니다.
야, 이거 피터 선수 또 여기저기 정신없게 만드는 것 같은데요.
네. 그런 플레이를 지금 하고 있죠. 정신없게 만드는 플레이.
와, 그러면서 7시 멀티까지 가져가게 되고, 와, 진짜 이거, 와, 머리 아프겠는데요?
네. 유닛 또 돌아갑니다. 유닛 또 돌아갑니다.
레이더 셔틀을 잘 활용하고 있는 피터입니다.
예. 공중상으로, 오히려 공중상의 거리가 가까워서 드랍하는 식의 플레이가 나올 것 같다라는 느낌이 강했었는데, 그거보다는 정면 힘싸움을 하고 있어요.
자, 박종수 선수 더 이상 안 되겠다 생각한 모양입니다. 병력 다 끌고 내려가기 시작합니다.
네네네. 예, 자꾸 돌아오니까 가서, 예, 깨야겠다는 생각이 드는 건데, 어쨌든 지금 싸움하면은 박종수가 유닛이 많습니다.
예.
리버 2기!
과연 저 이 지역을 얼마나 피해 어디에 올라가느냐가 중요한데요.
리버! 자, 리버가 또 잡혔어요.
와, 이렇게 된 이상, 이 병력으로 여기 못 뚫면은 집니다. 예.
자, 올라오기 시도하고 있는 박종수 선수, 리버는 살아있고 뒤쪽에서 병력들이 충원되기 시작하는 피터!
예, 공략할 멀티는 포기하고 한번 힘으로 뚫어봐야 되는데 리버 어딨나요?
아, 리버가 어딨나요, 박종수 선수?
병력이 줄고 있어요, 박종수 선수!
이거, 결국, 이런 싸움 끝에, 진흙탕 싸움 끝에 유닛이 동일한 싸움이 되면은, 동률이 나오면은 피터가 유리합니다. 당연히 피터가 유리해요.
예, 지금은 저 캐럿 한 발이라도 최대한 뿌려주면서 오발이 가던 제대로 맞던 가네요.
예. 계속 밀어야죠. 이 박종수 선수는 계속 밀어야 됩니다.
아, 그렇죠. 이제 피터 선수 근데 zealot이 앞마당까지 들이닥쳤어요,
예. 예, 근데
예.
이제.
저건 막아야죠. 저건 분명히 막아내야 됩니다.
여기 자원줄이거든요.
예. 리버가 돌아가든 뭐가 돌아가든 지금은 어쨌든 막아야 됩니다. 넥서스 깨지는 건 크거든요.
넥서스 따라가게 생겼습니다.
예.
넥서스 따라가게 생겼어요.
진짜 다음 판을 만들어낼 수가 없다라는 얘기가 되는 건데, 아, 깨지네요.
자, 자원채 중간배를 박종수 선수. 여기 뚫고 내려가기 위해서 병력들 소모가 될 수밖에 없죠.
또 이 지역 같은 경우에는 이젠 됩니다.
파탈! 분위기가
예. 피터 선수는 굳이 여기서 막아낼 필요도 없어요. 그냥 자신의 언덕 쪽에서, 예,
아직까지 박종수 노업.
예. 자, 유닛
편안하게 막아도 되죠.
피터 01업 방일업.
계속 나옵니다. 유닛 계속 나와요. 언덕 쪽에서 다시 그렇죠. 이쪽 언덕 쪽 장악하고 앞마당 넥서스 내준 다음에 7시 쪽 돌아가지 않습니까?
그렇죠.
언덕 쪽 장악하고 본진하에서 리버 생산하든 zealot 생산하든 박종수 선수는 이거 이외의 물량을 생산할 수 있을 만한 상태가 아니니까 뭐 저 물량만 잡아먹으면 경기 끝나는 거 아니겠어요?
업그레이드 01업 방일업 피터 박종수 선수 노업.
아, 넥서스 두 군데 그 견제 돌아가는 플레이에 당한 거 정말 크네요.
예, probe가 저렇게 활용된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겠습니까? 올라옵니다. 박수. 하지만 막아내면 이렇게 샌드위치하고 있는 피터 선수.
예, 와, 멀티가 하나인 상황에서 zealot을 막 한 네다섯 개 정도 여기저기 막 돌려주면서 견제 가다가 쉽게 막히면은 손해가 엄청 큰 거거든요. 근데 멀티가 두 개 정도 자원이 충분한 상황에서의 그런 견제가 안 통한 것도 아니고 통했기 때문에 이런
예.
리버,
상황이 나오는 거예요.
자, 리버가 생명이에요. 리버가 잡히면 안 됩니다.
리버, 리버, 리버.
그러나, 아, 박종수!
박종수. 리버 아케이드 해봅니다.
아, 박종수!
병력이 줄어들기 시작합니다. 샌드위치는 박종수 선수. 리버 잡히고 체제!
아, GG 나오네요.
피터 선수가 박종수 선수를 꺾고 6차 마이너 MBC 스타리그의 마이너 리거로 다시 한 번의 프로토스의 명단을 올립니다. 피터에게 말렸습니다.
예, 완전히 그랬죠.
네.
돌아가는 길을 그렇게 적극적으로 활용한 선수가 없는데 피터 선수는 모든 지형을 다 활용하면서 박종수 선수를 흔들었고, 박종수 선수가 뒤쪽으로 돌아오는 병력 규모가 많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당했던 것은 역시 역대 그렇게 활용한 선수가 없었기 때문에 좀 그 빗장을 단단하게 잠그지 못했다는 측면이 분명히 있습니다.
예. 네. 예.
유닛 생산 그리고 유닛을 뭉쳐서 한꺼번에 이제 전투하는 방법은 박종수 선수가 좋았습니다만은 그 유닛을 어찌어찌 막아내면서 그 견제를 성공한 쪽은 이 피터 선수였기 때문에 결국 이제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피터 선수가 유리해졌고, 예, 그러면서 경기까지 패하게 됐네요.
네. 예.
예, 피터 선수가 정말 잘하긴 했지만 이 박종수 선수에게 조금 아쉬운 게 있다면은 분명히 돌아올 길은 있거든요. 예, 그 지역에 옵저버 정도는 배치를 해 놓으면서 그 병력이 돌아온다 싶으면은 그걸 간단하게 뭐 병력 손해 없이 막아내고 그것을 뭐 바탕으로 추가 멀티를 가져간다든지 보다 많은 양으로 밀어버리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었어야 되는데 너무나도 이렇게 호되게 여기저기서 당한 것 같네요.
네. 돌아올 것이 뻔하다 싶으면은 pylon 2개 지어놓고 뒤쪽에다가 photon cannon 건설해놔도 당분간 시간을 끌 수는 있습니다. 그런 방법들이 좀 필요했는데 박종수 선수가 다른 건 다 좋습니다만은 그런 꼼꼼한 부분에서 아직까지는 좀 부족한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고, 어쨌든 피터 선수가 올라왔습니다.
예.
예, 마이너리그 지금 본선에 참가하게 됐죠.
예. 그렇습니다. 그렇게 되면서 이제 프로토스가 마이너리그의 강민, 김환중, 피터 이렇게 세 선수가 됐습니다. 자, 6조의 경기가 끝이 났고 잠시 후에는 5조의 경기가 여러분을 찾아갑니다.